어?
이춘향이요. 구독! 자, 오늘은 바로 스팀 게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페이스바를 누르세요. 하나, 둘, 셋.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런 식으로 스페이스바만 누르면서 진행하는 게임으로 알고 있거든요. 아무것도 하지 않고. 한 명이 생겼어요. 아, 박수를 쳐주시는 분이 생겼어요. <laughs> 나보셈. 짧게 하면은 절대 숫자가 안 오릅니다. 9, 20. 어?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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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쳐다보긴. 이게 10개씩 낼 때마다 뭐가 생기나 보다. 왜 박수 안 쳐주시지? 박수 좀요! 박수 좀요! 감사합니다. 4, 5, 6, 7, 8. 숨 차는데? 4, 2, 2, 2, 2, 2. 물을 준다. 고마워. 힘내서 해볼게. 하나, 둘, 셋, 넷. 물점. 오케이. 5, 6, 7, 8, 9, 10. 물점. 오케이. 하나, 다섯. 뭐임? 어? 오세요. 오케이. 좀 더. 오케이. 좀 더. 하나, 둘. 도착했습니다. 좋아요. Good. 에? 에? 뭐 하는 거야? 에? 보고 따라한다! 보고 따라한다! 뭐야? 물은 언제 주는 거야? 지금인가? 아니었어. 또 뭐 생기려나? 빨리 해볼까? 넷, 다섯, 다섯, 여섯, 일곱, 열. 뭐임? 멍멍멍멍 멍멍멍멍 멍멍.
어? 어? 어, 너무 귀엽다. 너무 조그만해. 여섯, 일곱, 여덟. 이제 20번 되면 박수 쳐주겠지? 헤이 헤이! 박수! 나를 응원하라고. 나 이 멋짐. 강인남. 아, 힘들어진다. 핫! 물! <laughs> 뭐 안 생기네. 나 도전과제 깨지는 줄?
어?
뭐임?
어?
뭐임? 에? 에? <laughs> 에? 아니, 얼굴 바뀔 때마다 옆에 애도 놀래서 쳐다봐. 뭐야? <laughs> 이거 뭐임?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박수! <laughs> 잉, 잉, 여덟, 아, 나 또 힘들어진다. 아홉, 열! 고마워. 하나, 넷, 다섯, 뭐임? 에? 에? 완전 빨리 해야지. 다섯, 여섯, 일곱. 어? 꽃이 폈어. 에? 와, 꽃향기가 좋아요. 200이다. 200엔 뭐가 생기지? 어? 오잉? 뭐야? 문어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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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찹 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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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라라 찹 찹 찹 찹 찹 찹 찹 차라라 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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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찹. 어, 뭐야? 이, 후, 이, 언제 뽑힌?
날아가요.
Huh? Huh?
우와.
Huh? Huh?
어라? 안녕, 내 이름 꽃이에요. 아, 강아지 너무 귀여워. 어떡해. 좋은 운동이었다. 엥? 아, 이거 캐릭터도, 아, 세트마다 이렇게 캐릭터가 생기나 보다. 똑같나? 아, 여기서부터는 또 똑같네. 다들 모임! 아, 이렇게 생기는 게 달라지나 보다. 다들 늘 즐거운 운동하시고 건강 챙기시고 저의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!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그럼 안녕. 아, 15에서 딱 끝낼랬는데 내 나이처럼.
Huh?